예, 우리 애기가 <laughs> 웃겨요. 지 혼자 저리 가서 있더니, 예, 물 한 컵을 가지고 왔어요. 예? 예, 물 한 컵을 이렇게 가지고 왔길래 뭔가 했더니 지가 쉬를 하고 <laughs> 여기다가 넣어갖고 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얼마나 웃기던지. 네. 오줌 마렵단 말 안 하고 컵 있는 거 아까 좀 거기다 해줬더니 지가 빈 컵 들고 가서 어, 나무 저, 저 집에 갈래요.
점프.
이제, 이제 쌌으니까 배고프지요.
배고
어, 한 시간 후에 만나자고 했으니까 조금만 더 놀다가 샤워하고 나갑시다, 우리.
끼빼
어, 삐삐 잘했어요. 하이파이브. 이 쉬 잘했어요. 이거 쉬 갖다가 화장실에 버리고 또 물 떠오자고요. 잘했어요. 할머니하고 하이파이브.
뚱뚱해. 뚱뚱해.
뚱뚱해요? 아버지하고 하이파이브 하러 가자. 아버지한테 이거 말해주러 가자. 아버지는 또 저기 앉아있어. 가자. 보여주자. 그다음에 가서 보여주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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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얼른 와. 얼른 와. 아이고.